취미로 리버싱 레나 24번 시작합니다. 이제 loader를 이용한 프로그램 실행 패치 방법인데, 오늘 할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장이 나서 그래서 실행하시 안 됩니다. 보시면 뭐 실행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loader 사용법을 이용한 패치법을 알아볼 건데, 간단하게 그걸 위해서 crackme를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packing한 거에 대한 차이점 하기 위해 UPX도 가져왔고, 이제 이걸 통해서 두 개를 알아올 건데, 이제 그냥 실행하시면 뭐 하드디스크가 안 됩니다. 둘 다. 근데 이제 loader로 실행하면 이제 됩니다. 그 loader 세팅한 값이고, 이제 loader라는 걸 이해하는 거가 먼저 좋을 텐데, 먼저 loader가 하는 짓은 별로 없어요. 자, 거기 보시면 저 JE를 JMP로 바꾸는 짓을 했는데, 바꾸기 위해서 우린 loader를 사용했고, 저기 코드들은 여기 있습니다. 보시면 loader 사용법은 이래요. 자, 이 T 같은 경우는 타임, 언제 fetch할까, 이거는 어떤 파일을 이제 load할까, O 같은 경우에 이제 생성되는 파일 이름, 그 다음에 여기 주소, 그리고 fetch할 거. 이거 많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다, 이렇게 1, 2 이런 식으로 추가해서 fetch하시면 되고, 보시면 여기가 이제 74를 EB로 바꾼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걸 JMP로 바꾼 겁니다. JMP 바꾸면 이제 이 EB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EB로 바꾸고, 그 코드는 이제 UPX도 사실 똑같아요. 보시면 UPX도 다만 여기는 시간값이 있는데, 뭐 이거 코드는 loader를 조금 더 보죠. 우린 loader를 보시면 이제 create process를 일단 만들면 생성, 우리가 있는 프로세스를. 그런 다음에 read memory와 write memory를 하는데, 먼저 read 메모리를 읽고 그 다음에 파일을 이제 fetch합니다. 어떻게 fetch하냐, 보시면 EDI를 보면 우리가 fetch해야 할 주소가 있습니다. 이게 EDI가 보시면 이 주소 1060, 아이고 10262 ECX가 있죠. 그럼 이 ECX 있는 파일을 여기 바꿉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보시면 뭐로 fetch할지 나오는데, 뭐 이런 식으로 fetch하는 것도 여기 주소 해서 fetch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fetch를 하고 나서 보시면 이 loader가, 이거는 제가 attach라는 기법도 하나 해볼게요. 여기 추가로 우리가 x64 dbg 켜서 X32 DBG 하나 켜서 attach 부착이란 거 해볼 건데, 지금 crackme를 부착해서 주소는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여기로 가시면 이게 JMP로 fetch를 하는 명령입니다. read하고 write, 메모리를 읽은 다음에 write를 통해서 메모리를 fetch해서 실행하는 기법이고, 주로 게임핵에서 자주 보일 건데, 게임핵 이렇게 프로세스 생각하죠. 그냥 거기 핸들 구하고 이제 그 핸들을 통해서 read memory, write memory 하는데, 뭐 얘 같은 경우는 고장나서 이걸로 대체했지. 이것도 unpack 기법이 하나 있어서 Armadillo라고 하는 이제 protect 걸려 있는데, 뭐 풀텍마다 unpack 기법이 다른 뭐 이거 그렇고, 6px 보시면 똑같이 되는데 이게 왜 똑같이 되냐, 현재 어차피 packing이라는 거 보시면 여기 우리 원본 주소 가보시면 뭐야 F, 자, 원본 주소로 가보시면 우리가 X401000 가보시면 여기 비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를 fetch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고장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란 값을 주었어요. 왜 시간을 주었냐, unpacking 하는데 시간을 두는 겁니다. 이거는 언제 fetch할까 시간을 두고 그렇게 한 다음에 fetch를 한 거라서 create process 한 다음에 프로세스를 하면 하는 거 그냥 이걸 실행시킨 거예요. 실행시킨 다음에 이제 시간이 일정 시간 정도 지나면 여기 들어가서 read, 메모리를 읽고 write 하는 시스템입니다. 이 loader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C 언어로 구현도 할 수 있는데, 나중에 뭐 이거 해가지고 하는 것도 한번 구현 나중에 해보죠. C 언어 같은 거 하면. 지금은 말고, 지금은 코드 짜기 별로예요. 뭐 아무튼 이제 6px 설정을 조금 바꿔서 우리가 하나 더 해볼 건데, 보시면 이 설정 값을 그냥 0으로 해봅시다. 0. 0으로 하신 다음에 하나 새롭게 만들어 보죠. 자, 하나 새롭게 만들고, 세로 같은 경우 이게 Armadillo로 protect 돼 있는지를 확인하는 전용 tool인데 이걸로 체크할 수 있고, 체크, 뭐 아무튼 이제 이걸 여기다 해서 file def 쓰게 하면 이제 오히려 이거는 여기 원래 UPX가 안 돼야 정상인데 UPX는 fetch가 되네요. 이게 원래 되면 안 되는데, 너가 되면 내가 할 말이 없는데 이렇게 시간을 주어서 뭐 어쨌든 하는 방식이다. 뭐 알아두면 좋고, 제 0으로 해서 왜 저렇게 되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도대체 왜 저렇게 된 거지? 신기하네요. 보통 시간을 주는 이유가 unpacking 된 다음에 저걸 하려고 하는 건데, 아무튼 오늘 건 여기서 끝이고 뭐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죠.